안녕하세요. 두드림클래스입니다. 오늘은 2차 방정식 근의 공식 여섯 번째 내용입니다. 자, 근의 공식이고요. 우리 근의 공식, 인수분해를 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근을 다이렉트로 쉽게 구해줄 수 있는 공식이 있는데요. 그 공식을 우리는 근의 공식이라고 합니다. 자, 근의 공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일단은 x제곱의 계수가 a, x의 계수는 b, 그리고 상수는 c라고 표현해주고, 이럴 때 근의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입니다. 자, 요거 노래를 통해서 쉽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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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자, 우리 아빠와 크레파스 여러분들 알고 있나요? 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자, 그 음을 차음해서 해볼 거예요. 자, 신나게 예쁘게 시작. 근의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빰빰. 자, 다 따라 불렀나요? 직접 따라해줘야지 잊지 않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말고 현타 오더라도 눈 딱 감고 한번 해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근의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빰빰 이라는 거죠. 자, 우리 부끄러운 건 다 끝났고요. 자, 2차 방정식의 근을 유도하는 과정이고요. 이거 연습해 봐야 됩니다. 직접 연습해 보세요. 자, 선생님한테 연습장 하나 달라고 하고요. 혼자 공부하는 학생들은 연습장에다가 직접 한번 근의 공식을 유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나온다면은, 자, 양변을 우리는 계수 a로 한번 나눠볼 거예요. 나눠주게 되면은, 자, x제곱 더하기 a로 나눠줬기 때문에 a분의 bx 그리고 a분의 c가 나올 수 있겠죠. 자, 여기에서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합시다. 여기서 상수항은 a분의 c, 그래서 x제곱 더하기 a분의 bx. 자, 이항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a분의 c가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우리는 여기에 완전제곱식이 되기 위해서는 반의 제곱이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자, 요놈의 절반은 2a분의 b가 나오겠죠. 그놈의 제곱, 그렇다면은 4a제곱분의 b제곱입니다. 요거 이해됐나요? 다시 a분의 b의 절반은 2a분의 b가 나올 거고, 그놈의 제곱은 4a제곱분의 b제곱이므로 양변에 똑같이 곱해 봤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좌변은 어떤 것의 완전 제곱일까요?
그렇죠. X 플러스 2a 분의 b의 완전 제곱 형태로 나올 수 있겠고요. 자, 오른쪽을 우리 정리해 주게 되면은 일단 통분 한번 해봅시다. 4a 제곱으로 통분 가능할 거고요. 마이너스 c한테는 마이너스 4a 제곱이 붙게 되면은 자, 여기서 플러스 b제곱은 그대로 써줄 거고요. 여기서 마이너스 4ac 이렇게 통분이 됨을 알 수 있겠죠. 자, 이제는 제곱을 풀어봅시다. 제곱을 풀어주게 되면은 x 플러스 2a분의 b는 그대로 둘 거고요. 제곱을 풀어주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붙는다고 하였죠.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4a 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4ac입니다. 자, 그래서 x만 빼고 나머지를 넘겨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2a분의 b가 나올 수 있겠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루트 안에 4a 제곱이 있었어요. 그것은 루트 바깥으로 2a가 나올 수 있고요. 자, 이건 나올 수 없겠죠? 자, 그래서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조금 더 예쁘게 써주면은 자, 2a로 분모를 통일해 줄 수 있겠고요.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런 형태로 근의 공식이 유도됨을 알 수 있겠습니다. 참 아름다운 공식이죠. 고3 때까지 끊임없이 사용하는 공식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둘 수 있도록 합니다. 자, 한 발자국 우리 더 나아가서 짝수 공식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a제곱 그 다음에 bx 그 다음 c는 0에서 x의 계수가 짝수일 때 쓸 수 있는 공식이고요. 이럴 때는 근의 공식 x는 그냥 아까는 2a분의였죠? 이럴 때는 a분의 마이너스 b, b prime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ac라는 거예요. 아까랑 비교해주면은 숫자만 없어졌죠? 그리고 여기서 b prime은 b의 절반만 생각해주면 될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짝수 공식 약간 엇박자 스타일이죠. 근의 공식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자, 뭐라고요? 여기서 b'은 b의 절반을 생각해주면 되는 거고 근의 공식과 비교를 해준다면은 숫자만 없어진 꼴이라고 표현해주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필수 문제 7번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2차 방정식을 근의 공식을 이용하여서 풀어봅시다. 여기서 a는 3, b는 5가 나올 거고요. c는 1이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근의 공식 x는 얼마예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해주게 되면은 우리는 여기는 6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자, 25에서 12를 빼줍니다. 13이 나오겠죠?
자, 2번도 봅시다. 자, A는 1, B는 4, C는 마이너스 4입니다. 자, 그래서 역시나 근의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b제곱은 16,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4ac니까 16이 나오겠죠? 자, 그리하여 계산해주게 되면은 자, 2분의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2, 루트 32는 얼마? 16 곱하기 2. 그렇기 때문에 지금 4루트 2로 나올 수 있겠고요. 자, 2로 약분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2가 나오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는 x의 계수가 4이기 때문에 짝수 공식 적용 가능합니다. 그럴 때는 a는 1, 그 다음에 b'은 얼마예요? 여기서 4의 절반이라 그랬죠? b'은 2, c는 마이너스 4가 나옵니다. 자, 짝수 공식에다가도 한번 적용을 한번 해봅시다. 그렇기 때문에 짝수 공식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그러니까 플러스 4가 나오겠죠? 자, 그리하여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8이 나올 거고요. 루트 8은 2루트 2가 나오겠죠? 아, 짝수 공식을 하나, 일반적인 근의 공식을 하나, 결과값은 똑같이 나오는구나. 하지만 여기서 그냥 일반적인 근의 공식을 해주게 되면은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그렇죠. 약분을 해줘야 되는 과정을 짝수 공식에서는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짝수 공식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3번입니다. 3번도 여기서 상수를 좌변으로 이항시켜주면은 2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3는 0이 나오겠죠? 자, 여기서 a는 2, b는 마이너스 6. 자, 그런데 마이너스 6은 짝수. 그래서 마이너스 3. 그리고 c는 마이너스 3. 짝수 공식 적용 가능하겠죠? 자, 짝수 공식 x는 얼마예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니까 6. 자, 그래서 여기는 루트 안에가 15가 나옵니다. 자, 근의 공식 중요하기 때문에 딸린 문제도 같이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7-1번에 1번입니다. A는 1, B도 1, C도 마이너스 8. 자, 그래서 근의 공식에다가 적용시켜 주게 되면은 근의 공식 X는 자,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32가 나오겠죠? 자, 1 플러스 32는 33 나오겠네요. 자, 넘어갑시다. 2번도. 자, 여기서는 a는 4, b는 마이너스 2가 나오겠죠? 그런데 짝수이기 때문에 b'을 마이너스 1로 생각해 주고요. C는 마이너스 1입니다. 역시나 이번에는 짝수 공식에다가 적용시켜 봅시다.
자, 짝수 공식 x는 얼마예요? 그렇죠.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자, 그래서 루트 안에가 1 더하기 4, 그래서 5로 나올 수 있겠죠. 자, 3번입니다. 자, 좌변으로 이항해주게 되면은 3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3이죠. 자, 역시나 여기서는 a는 3, b는 마칠, c는 3입니다. 자, 근의 공식에다가 적용시켜 봅시다. 근의 공식 x는 2a분의 2a분의니까 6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339에다가 9, 4, 36이 나오겠죠? 자, 49 빼기 36 얼마예요? 13이죠. 자, 7-2번입니다. 2차 방정식 땡땡땡을 근의 공식으로 인해서 풀었더니 지금 어떤 형태가 나왔습니까? 그렇죠. 이런 형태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럴 때 유리수 a, b의 값을 구해봅시다. 그렇죠. 이놈을 우리는 근의 공식으로 이용해서 풀어봅시다. 자, 근의 공식 x는 지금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마이너스 4ac 얼마? 플러스 8, 4, 32가 나오겠죠? 32 더하기 9는 41입니다. 여기서는 41이 나올 거고요. 자, 여기 오른쪽 식이랑 비교해주면은 a는 뭐예요? A는 마이너스 3. 자, b 값은 41이 나오겠죠? 자, 일곱 번째 내용입니다. 여러 가지 2차 방정식을 어떻게 풀어줄 것인가? 자, 괄호가 쳐 있으면은 전개하여서 우변을 0으로 처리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우변의 2x 때문에 방정식 꼴이 아닙니다. 괄호를 푼 후 정리를 해주게 되면은 이런 형태로 나올 수 있겠고요. 그 후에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x값을 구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계수가 소수인 경우에는 양변에 10이나 100을 곱해서 정수로 만든 후에 풀어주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봅시다. 0.2와 0.3, 마이너스 1이 있어요. 자, 양변에다가 10을 곱해주면 정수 형태로 나올 수 있겠죠. 이후에 근의 공식 적용해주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계수가 분수인 경우에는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면 됩니다. 자, 저기 2분의 1, 그 다음에 4분의 1이 있기 때문에 양변에다가 2와 4의 최소 공배수 4를 곱해주게 되면은 정수 형태로 나올 수 있겠고요. 자, 공통 부분이 있다면은 그것을 우리는 한 문자로 놓는다. 이것을 우리는 치환이라고 해주는 거죠. 자, 치환이라고 필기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서 공통 부분은 뭐예요? x 플러스 2와 여기서 x 플러스 2가 있죠. 그래서 x 플러스 2를 a로 놓는다면은 지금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2로 치환해준 후에 요놈을 근의 공식에 대입하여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필수 문제 8번 풀어볼까요?
자, 8번에 1번입니다. 첫 번째 전개를 해주게 되면은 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1이 나올 수 있겠고요. 자, 플러스 1을 왼쪽으로 넘겨봅시다. 마이너스 3은 0. 우리가 바라는 꼴이 나왔죠? 자, x는 얼마예요? 그렇죠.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12가 나올 수 있겠고요. 자, 1 더하기 12는 13이 나오겠죠? 자, 정리해주고요. 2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 유형은 양변에다가 10을 먼저 곱해준다면은 소수가 정수로 바뀔 수 있겠죠. 자, 10을 곱해주면은 5 x제곱 마이너스 25x 플러스 30. 자, 그리고 5와 25와 30은 또 5로 나눠줄 수 있습니다. 자, 모든 항을 5로 나눠주게 되면은 얼마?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6이 나옴을 알 수 있겠죠? 이것도 역시나 이거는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네요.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는 인수분해로 써주면 될 거예요. 자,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3을 곱해주면 6이 나올 거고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5가 나옵니다. 그래서 x값은 2 또는 3 나올 수 있겠네요. 정리해주고요. 3번 넘어갑니다. 3번 계수가 분수인 꼴은 4와 2의 최소 공배수 얼마? 4를 모든 항에다가 곱해주겠어요. 자, 모든 항에다가 4를 곱해주게 되면은 지금 여기 곱하기 4가 들어갈 거고요. 이렇게 해주면은 x제곱, 이렇게 해주면은 2x, 이렇게 해주면은 마이너스 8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이 나옴을 알 수 있겠고요. 자, 여기서 우리 짝수공식 써봅시다. 자, 짝수공식 써주면 a분의 마이너스, 여기서 b'은 마이너스 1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1이죠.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8. 와우. 자, 마이너스 1, 지금 루트 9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3입니다. 마이너스 1 플러스 3은 2, 그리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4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인수분해가 되던가 안 되던가 짝수공식 또는 근의 공식을 쓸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짝수공식을 쓰더라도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도 이렇게 정수꼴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인수분해 꼴로도 한번 풀어봅시다. 그러면 x 지금 플러스 4 그리고 x 마이너스 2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플러스 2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뭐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애매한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럴 때도 우리 근의 공식을 이용해주면은 근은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짝수공식, 근의 공식 적극 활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다음 유형입니다. 공통 부분이 있는 유형은 공통 부분을 A로 놓고 A에 대한 2차 방정식을 풀어봅시다. 자, 9-1번을 본다면은 x-3이 공통 부분입니다. 자, 이럴 때는 우리는 A로 치환을 한 다음에 풀어주어야 하는 거고요. 자, 그리하여 A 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4는 0이 나오겠죠? 자, 요거 인수분해 됩니까? 인수분해 되네요. A 마이너스 4와 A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A는 4 또는 A는 마이너스 1이 나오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A는 원래 뭐였어요? A는 x-3이었죠? 그래서 이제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x-3이 4. 그러므로 x는 7이 나올 수 있겠고요. 또 x-3이 마이너스 1이므로 x는 얼마? 마이너스 3을 이항해주면은 2가 나오겠죠? 정리해주고요. 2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 한번 봅시다. 자, 그렇다면은 여기에서도 공통 부분이 보이나요? 보입니다. 역시나 요놈을 A로, 요놈도 A로 치환해봅시다. 치환해주게 되면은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6이 나오고요. 요거 인수분해 A 마이너스 2 그리고 A 마이너스 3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A는 2가 나오거나 A는 3이 나옵니다. 자, A는 뭐였어요? 그렇죠. x 플러스 2는 2. 그래서 x는 이때는 0이 나올 수 있겠고요. 또 x 플러스 2는 3이 나올 수 있겠죠? X는 얼마예요? 1이 나옵니다. 그래서 x는 0 또는 1. 자, 이로써 우리 여러 가지 2차 방정식까지 풀어봤고요. 자, 다음 시간 2차 방정식의 활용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준비해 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